자, 요 문제 보면 지엑스가 이러고 생, 에프엑스가 이런 상태일 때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x가 일일 때 찾아보세요 라고 돼 있어. x가 일일 때 찾아보세요. 그러면 빨리 좌극한, 우극한 함수값 세 개를 놓는 거야. 좌우함. 이렇게 그래프상에서. 자, 지엑스를 가지고 따지는데 일일 때 에프엑스에서 봐봐. 일일 때만 따져. 일일 때만. 일일 때만. 일일 때가 여기잖아. 이렇게. 자, 좌극한이 몇입니까? 좌극한이 일로 가잖아. 일.
네.
맞죠?
네.
그러면 일 빼기 일. 있는 대로 그대로 쓰는 거야. 일 빼기 이 되니까 영이 돼버린 거지. 우극한 봅시다. 우극한은 뭐 됐어? 일로 갈 때 우극한은 아, 이였잖아. 이 빼기 일, 이 빼기 이가 됐잖아. 아, 이것도 영인 거잖아. 함수값 봅시다. 함수값은 새카만 값이니까 아, 새카만 게 아까 저 이네. 이 빼기 일, 이 빼기 이. 아, 이것도 영이네. 어째? 셋 다 영, 영, 영 일치하죠?
네.
그래서 얘는 연속입니다. 좌우함 세 개를 놓고 연속이 똑같으면 연속입니다 라고 해주면 되는 겁니다.